이번에 패치된 번가르기 스킬은 시전속도 이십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. 스킬을 사용해보며 체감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이전보다는 확실히 빨라진 게 느껴집니다. 이번에는 난치기 스킬입니다. 난치기 스킬 또한 시전속도 이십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. 난치기 스킬도 한번 써보겠습니다. 난치기 스킬도 확실히 빨라진 게 느껴집니다. 이번에는 카던에서 주로 쓰는 두루미날의 스킬입니다. 두루미날의 스킬 또한 시전속도 이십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. 두루미날의 스킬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두루미날의 스킬도 확실히 빨라진 것 같습니다. 갑자기 왜 그래 참아. 이번에 볼 스킬은 해우물입니다. 해우물 또한 시전속도 이십 퍼센트가 늘어났습니다. 해우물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해우물 스킬 또한 확실히 빨라진 게 느껴집니다. 이번에 볼 스킬은 떠오르는 해 도화가의 힐구슬 스킬입니다. 힐구슬이 깔려있을 때 파티원들이나 본인이 간혹 몬스터의 패턴을 피하기 위해 움직이다 본의 아니게 만피인 파티원이 구슬을 먹어버리는 경우도 생겼었습니다. 이번 패치 이후에는 마우스 클릭으로는 구슬이 먹어지지 않게 변경되었습니다. 더 이상은 몬스터의 패턴을 피하다 힐구슬이 먹어져 움직임이 멈추어 패턴을 맞아 죽거나 만피인 파티원이 본의 아니게 구슬을 먹게 되는 은 없어졌기에 파티 플레이에 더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떠오르는 해의 패치 내역 두 번째, 시전 즉시 파티원들의 추가 회복 효과 활동입니다. 이전에는 특정 파티원이 구슬을 먹어야지만 파티원들도 추가 회복을 할 수 있었습니다. 이번 패치 후에는 구슬을 시전하는 즉시 파티원들에게 추가 회복이 들어가는 효과로 변경되었습니다. 파티원들의 추가 회복 효과는 시전 즉시 생기지만 에이치피가 없는 파티원은 구슬까지 꼭 먹어주어야 합니다. 지금까지 패치 후 변경된 도화가 주력 스킬 알아보기였습니다.